오랜만에 캐릭 체험도 왔네요. 녹턴을 체험해보지 않아서 이렇게 좋은 기회가 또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분 지금 사각이에요. 캐릭터 사각 상태입니다. 근데 이분 말로는 진입 퀘스트를 너무 쉽게 깼대요. 그래서 보스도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해보시는 거 어떠냐고. <laughs> 그래서 어? 진짜? 한번 해보려는 그 보스를 잡는지 못 잡는지 몰라요. 진입 퀘스트 자체를 쉽게 하신 거여서
날려!
살펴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캐릭터는 사각 상태고요. 재분배는 만덱 만원실 재분돼 있고, 칭호는 범칭호, 장비 상태는 찌란개 어비스 오 셋, 한개작 아킬로스 마가 삼백사십 작이 아닌 삼백사십 작 근처 피타, 떡어비스 리스트, 찌르기 떡, 육십 찌르기 효과, 떡작 아크론의 자력, 아바타 강화 따로 안 돼 있고요. 후도 육십구거든요. 이게 될까? 더군다나 얘가 무딜 캐릭이어서. 아, 콤보네. <laughs> 디펜시오가 없기 때문에 오, 색다른데? 오히려 좋아. 콤보 녹턴. 호우 상태는 이클립스 십오. 혹시 녹턴은 막시민처럼 그 녹턴 전국 협회 없나요? 이거 콤보하면 잡혀가는 거 아니야? 이클립스 지역 합찌르기는 천칠백십육입니다. 명중은 피버 터지고 도핑하면 되겠죠? 딱 스펙이거든요. 오 차 각성도 안 돼 있는 커트라인 스펙 같은데 콤보로다가 피타 무기는 이렇게 영광으로 쓰는 거라 도전해보겠습니다. 이게 백법이었으면 되거든요? 법이 아닌 캐릭이 될지 모르겠네. 출석 체크 도핑까지, 아, 보호비약까지 있네. 아, 이러, 이래가지고 이제 보호비약 빼고 전투 도핑까지만. 출석 체크 도핑 내비두고. 이렇게 간단하냐 이거? 오, 심플 그 자체네. 딜사이클 알려주세요. 버프 작업 할 거, 디버프 걸 거 설, 설마 없나요? 삼 번을 쓰고 콤보 쓰면 돼. 이씨, 뭐야. 어, 생각보다 딜은 나오는데? 어, 잡나? 잡나? 잡니? 근데 광폭 가야 알죠? 그리고 이제 광폭 들어왔습니다. 오, 버틴다. <laughs> 와, 버틴다. 오, 잡는다. <laughs> 이거 잡았어요. 예? 콤보 녹턴 처음 본다고? 현재 천칠백 찌르기. 원래 기본 도핑에 전투까지만 추가인데 출석 체크 지금 있는 걸로 하고 있어서 공피가 십 퍼센트 더 높습니다. 다른 체험 그거보다. 지금 그냥 스무스하게 잡, 잡힌다는 거. <laughs> 스무스하게 잡고 있습니다. 좀 피 닦았죠? 설마 마티아도 잡나? 국밥 친구들 다 잡나? 아, 사 번 쓰면 우주선 나와요? 우주... <laughs> 우주선이 나와버려? 콤보 녹턴의 모험은 계속된다. 사 번, 사 번. 오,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아, 저거 뭐야? 재밌는 캐릭이구만 이거. 저 저런 게 있었단 말이야? 얘도 잡는다. 콤보 녹턴. 얘도 그냥 잡습니다. 그러니까 다 잡네요. 국밥 친구들 다 잡. <laughs> 현재 이클 지역 찌르기 천칠백십육이었는데 녹턴이 무딜 캐릭인데 콤보로 잡는다는 거 되게 신기하네. 막시민하고 똑같죠? 막시민도 무딜로 하면 못 잡는데 콤보 하면은 쉽게 잡는 것처럼. 킬 타수는 다 일 초 크베가 엄청 높네. 핵폭탄을 날리는 게 있어? mastery를 바꿔야 돼? 우주선을 소환하는 게 있고 핵폭탄을 떨어뜨리는 게 있네. Nuclear 있네. 일단 이거 정리해보자면 현재 출석 체크 버프가 있는 상태긴 하지만 국밥 내 친구는 무난하게 잡는, 그러니까 체리아랑 티로로스는 빡셀 거예요. 국밥 내 친구 로카, 에토, 똥개, 마티아는 콤보 회피 하면서 잡아버리는, 출석 체크가 없어도 잡을 거예요. 눈사람 도핑으로 대체하면 돼가지고 공피 떨어지는 거야 그걸로 채우고, 히가미야 콤보 회피로 버티는 거라. 범위기라든지 이런 스킬 한번 맛보겠습니다. 일 대일 스킬은 딱히 뭐 그렇게 크게 뭐, 뭐 다른 거 없는 것 같고. 어, 범위기 쏘는 맛 애진다 이거. 아, 영 점 팔 초 사 타 좋은데? 이펙트가 화려하다. 어, 됐다. 야, <laughs> Nuclear 핵폭탄. 어, 이거 뭔가 재밌다. 아, 일곱 방 때릴 때마다 계속 쓸 수 있네? 무딜이면은 딜 로스 없이 계속 쓸 수 있겠네. 매력 있다. 지금 이 캐릭터가 이클립스 보스를 잡을 수 있는 거는 이 손목에 후딜레이 고정을 달고 콤보를 해서 콤보 회피빨로 잡는 거예요. 안정성을 올려서 아티팩트를 디펜시오로 맞추기 전에는 무딜을 포기한 거죠. 팩업을 하면 여기서 후딜레이를 빼서 무딜로 전향을 하는 그 테크를 타려고 성장하고 있는 녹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무딜이 손맛이 재밌겠죠. 야, 아 이거제. 아 이거야. 이게 녹턴이제. 야, 씨, 뭔데 이거. 와, 씨. 여러분 캐릭터 펀딩 받고 있습니다. 녹턴 많은 관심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레이저도 있고 얘 뭐야 이거. 몬스터들 끌어오는 것도 있네. 이거는 설마 텔포? 재밌네. 재밌는 캐릭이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관심을 못 받았을까?
아, 옛날에는 안 좋았어요? 아, 얘도 인식이야 또? 인식 바꿔야 됩니다. 지금 얘 보세요. 스펙 딸리면은 콤보에다가 스펙업에서 무딜 전향하면은 nuclear 그냥 떨어집니다. 이거지! 우주선도 있습니다. 샹들리에 그냥 전장에 박아버리는데요. 근데 핵이 짱이다. 손맛은 이게 쩔어. 우주선은 안 좋다. 우주선 쿨 타임이 너무 길어. 그리고 사거리가 엄청 기네. 야, 여기서 맞네. 어, 범위기도 사거리가 이렇게 돼? 와, 사거리 하나는 끝내준다. 와, 이게 진짜 원거리지. 이게 재밌는 거 하고 있었단 말이야, 녹턴. 더군다나 찌르기 캐릭이고 마갑 캐릭이고, 단점은 몸이 약하다는 건데 에타 레벨 올리면 그것도 해결되고, 지금 쓰는 게 버스터 런처, 아 플레임 런처라는 것도 있구나. 오이씨, 이건 뭐야. <laughs> 영 점 오 초 사타. 연마 상태 보여드릴게요. 연마는 영광이랑 고방까지 돼 있습니다. 이게 고방이 돼 있어서 더 잘 버틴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상 스펙은 뭐 안 봐도 비디오겠죠? 뭐 여기서 이제 디펜시오 끼고 오차각성 해놓고 이러면은 뭐 안 봐도 재밌겠죠? 최소 스펙으로 이제 명중컷 맞추고 천칠백 찌르기 맞추고 콤보로다가 그냥 요리해버리는, 오각하면 더 쉽게 잡을 것 같아요. 오각하면 댐징이 이십 퍼센트 세져서 여기서 이제 고가의 아이템이라고 한다면 어비스 오셋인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돈 모아서 오각을 해야겠죠? 이클 보스 잡는 대로 시드 보상을 타먹어야 되니까. 개인적으로다가 무딜 원거리 캐릭 지금까지 해본 것 중에 넘버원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는 그 패시브가 있대요. 로아미니를 육성을 해야 되나봐요. Heart of Demigod이라고 로아미니 프롤로그 챕터를 완료하면은 배울 수 있네요. 최대 사정거리가 오가 늘어나네요. 그래서 사거리가 엄청 긴가봐. 이게 플러스 돼가지고 또 지금 탐험 버프 안 한 거거든요. 탐험 버프까지 있으면 끝에서 끝 때릴 것 같은데. 녹턴 매, 매력적인 캐릭터네요. 녹턴 하시면서 현재까지 캐릭의 장단점, 장점 세다, 단점 물몸이다 간결하네요. 짧고 굵게 센 거 맞아요? 근데 퍼뎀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은데, 퍼뎀이 엄청나게 높진 않은데 근데 생각보다 눈딜은 잘 나오네요. 패시브가 다 너무 좋아. 다른 재미긴 하다. 원거리 콤보도 그렇고. 한번 생각해보셨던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서 이런 세팅으로 이런 퍼포먼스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당연히 여기서 스펙이 더 높고 아이템이 좋으면 좋은 퍼포먼스가 나오겠죠. 무딜도 할 수 있겠고, 참고하시면 캐릭터 선택에 있어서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콤보도 나쁘진 않은데 온전히 녹턴을 즐기려면 무딜 세팅은 생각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콤보 세팅해서 뭐 이클립스 보스 잡을 수 있는 건 좋은데 그 온전한 녹턴의 재미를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백인애랑 똑같은 것 같아요. 재밌게 즐기려면 무딜로 가야 된다. 또 한번 싹 정리를 하겠지만 원거리 캐릭 중에 야 넘버원이야. 지금까지는 어 뭐 일단 조, 좋아요. 시원시원한데? 텔포도 그러고 범위기도 그러고 일 대일기도 그러고 뭐 스택 쌓아서 쏘는 것도 그러고 시원시원합니다. 어차피 테일즈는 하는 구조가 다 똑같아요. 일일 숙제, 주간 숙제, 사냥, 범위기 하나, 주스킬 하나, 누르는 거 다 똑같거든요. 그걸 조금이라도 덜 질리게 하는 게 이런 이펙트야. 그래서 저는 어 매력 있어요. 녹턴 캐릭터 체험 재미나게 한번 또 해봤습니다. 이런 또 맛이 있다 소개시켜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